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장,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바울 사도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변할 수 없고 숨길 수 없는 아주 위대한 자연의 법칙을 소개하며 자신의 글을 끝맺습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지요. 이런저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소란하게 하고 성도들을 유혹하여 자신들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하지만 모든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마침내 모든 것이 시험을 받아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그것이 교회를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지만 결국 자신을 섬기고 이기심에서 나온 결과물을 그 열매로 드러나게 될 것이지요. 갈라디아 6장 7절, 8절, 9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의 삶 자체가 씨를 뿌리고 경작하는 과정입니다. 누구나 지금 생애의 마지막에 거둘 열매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육체의 씨앗을 뿌리고 어떤 사람은 성령의 씨앗을 뿌립니다. 그리고 그 뿌린 것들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뿌릴까 매우 주의하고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 6장 1절 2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다른 사람들의 잘못과 실수를 비난하고 우쭐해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서로 짐을 져주는 그리스도인 형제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여기 교회증언 5권 429페이지에 이 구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는 어떤 씨를 뿌리고 있는가? 이 시대와 영혼을 위한 우리의 추수는 어떤 것이 될 것인가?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재능대로 할 일을 맡겨주셨다. 우리는 진리와 의의 씨를 뿌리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불신과 불만과 좋지 못한 추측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의 씨를 뿌리고 있는가? 좋지 않은 씨를 뿌리는 자는 그의 일의 성격을 깨닫고 회개하여 용서를 받을 수도 있다. 그러나 주님의 용서는 뿌려진 씨의 성격을 바꾸어 찔레와 가시를 귀중한 알곡으로 만들어주지는 않는다.
그 자신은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을 것이다. 그러나 추수 때가 오면 황금 물결이 일어나 곡식이 들판에 있어야 할 곳에 오직 유해한 잡초들만 있게 될 것이다. 사악한 부주의로 뿌려진 것은 죽음의 작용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생각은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픔에 잠기게 한다. 만일 진리를 믿노라고 공언하는 모든 사람이 친절과 사랑과 믿음과 용기의 귀중한 씨앗을 뿌릴 것 같으면 그들은 하늘을 향하여 여행할 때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의의 태양의 밝은 광선 아래서 즐거워하고 수확의 큰 날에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될 것이다. 심은 대로 거두는 이 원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매사에 얼마나 진지하고 진실하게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누구를 위하거나 누군가 나를 대신하여 심어주는 것이 아닌 내 삶의 열매는 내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비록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 뿌린 씨앗의 열매는 이 생에서 거두게 될 것이지요. 우리 인생은 결국 그것이 믿음의 영역이든 혹은 삶의 영역이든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기심으로 자기 자신만을 섬기며 평생을 살고 이웃과 가난한 자들에게 냉담한 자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삶의 모든 것은 결국 메마른 나무가지처럼 물기가 없고 굳어지게 되지요. 남들도 행복하게 하지 못했지만 저들 스스로도 결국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무엇을 심고 있는가, 무엇을 심고 사는가, 그것이 언젠가 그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오늘 아침은 우리 자신의 내면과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성령을 따라 살며 성령의 씨앗을 심고 싶습니다. 냉랭하고 쌀쌀한 마른 가지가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사랑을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잎사귀가 늘 풍성하고 푸른 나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